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이래 갑자기? 왜 갑자기 흩어져? <laughs> 깜짝이야. 오늘도 활기차게 앞장서는 낙엽이와 가루. 아휴, 날씨가 더워요, 더워. 허걱, 겨울 날씨라고 이건 할 수가 없습니다. 어디 지금 꽃이 폈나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지, 누구?
꽃 여기 있는데. 아니.
왜 이리야. <laughs> 오늘은 네, 주말이라 진서와 같이 갑니다. 현이는 어디 갔대요. 그래서 오늘은 다행히 진서가 있어서 진서랑 같이 가고 있어요. 오늘은 십팔 일차 갑니다. Let's go. 으, 가루도 이제 완전히 동참했구나. 아니야, 가루가 아니라 감자. 아니, 제 가루야, 감자야. 어. 감자야. 아예 우리 식구 됐구나. 이제 같이 가는 거지? 운동 식구. 미미는 오늘 안 오나? <laughs> 뭐해, 진서. <laughs> 스트레칭 하냐? 가자 가자. 아, 오늘도 역시 나오니까 좋네요. 뭐 좋다는 말밖에 달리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아무튼 겨울은 좀 추워야 되는데 너무 푹해가지고 저는 좋은데, 예, 또 농작물한테도 안 좋을 거고, 뭐 겨울을 나는 뭐 여러 가지 뭐가 있잖아요. 어. 예전 날씨로 돌아오기를 기원하면서 가자. 어, 미미 왔구나. 어여와 미미. 한 번도 뛰는 법이 없어. <laughs> 참. 감자도 제법 엄마 뒤에 바짝 붙었네. 오늘은 물 안 먹어? 그냥 가는 거야? 아, 감자가 먹는구나, 물. 미미도 먹을 거야? 귀여워. 자, 오늘도 임무 완수했습니다. 오늘은 진서와 함께. <laughs> 현이는 어디 갔는데 잘 놀고 있으려나? <laughs> 갑자기 따라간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냥 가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진서가 있으니까. <laughs> 자, 여러분, 오늘 날씨가 엄청 푹합니다. 이러다가 또 언제 또 추워질지 몰라요. 네, 건강 유념하시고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온산을 그냥 돌아다니더니 목말랐어? <laughs> 참, 너희들은 뭔 복인가 싶. 얼른 와, 봄이랑 감자랑 미미는 또 어딨어? 해찰하고 오기야. 내려가는 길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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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진서도 강아지 같은데? 흰강아지? 아휴, 진서도 뭐 이렇게 숙녀가 다 됐어. 어? 다 컸어, 애. 아이고 아이고, 정신없다. 정신없다, 요놈들아. 응?